나는 지금 왜 이렇게 살고 있을까? 이 방향이 정말 맞는 걸까? 혹시 이런 생각하고 지내시나요? 유튜브엔 재밌고 자극적인 컨텐츠들이 많이 쏟아지고 있고 해야 할 일도 많고 지치고 또 피곤하고 그냥 바쁘게 살아가는 하루 중에 잠깐 멈춰서 생각할 시간을 내기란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도 정말 바쁘게 열심히 살았습니다. 회사에서도 정말 열심히 일했고 퇴근해서는 제 사업도 준비하면서 성취만을 위해서 달려온 시간이 참 길었었어요. 이렇게 지내다 보면 내 인생이 조금은 달라질 거라고 믿었던 것 같아요. 물론 덕분에 퇴사 후에 지금 나의 일을 할 수 있어지기는 했지만 체력적으로 지치고 행복과는 거리가 먼 삶이 되어지더라고요. 지난 날을 되돌아보니까 나 자신을 마주하는 시간이 정말 부족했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하루에 잠깐이라도 나 자신과 스스로 대화할 수 있는 생각하는 시간이 없이 바쁘게만 살아간다면 내가 가는 길이 어딘지도 모른 채 무작정 계속 걸어가게 되어버릴지도 몰라요. 목적지가 어딘지도 모른 채 그냥 열심히 달리는 왠지 끝나지 않는 무한 마라톤을 달리는 그런 느낌인 거죠. 오늘은 제가 나만의 시간을 갖고 생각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그 생각을 정리하고 삶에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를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경험했던 실제 이야기들도 함께 나눠볼게요. 제가 생각하는 생각이라는 건 단순히 고민하거나 걱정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생각은 나를 돌아보고 나를 이해하고 내 삶의 방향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이런 시간을 갖기란 정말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우리는 이미 바쁘게 살아가고 있고 같은 패턴으로 살고 눈앞에 쌓인 일을 먼저 해결하려는 습관이 이미 배어 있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특히나 회사 다닐 때는 9시부터 6시까지는 온전히 회사 일에 집중을 해야 했고 퇴근 후에는 피곤하고 핑계일 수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생각을 정말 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정말 번아웃이 오는 거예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뭔가 채워지지 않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때 이 번아웃을 이겨내기 위해서 이유를 좀 찾고 싶었고 왜 이런 상태가 내가 되었는지 생각을 정리를 해보기 시작했어요. 그때 제가 사용을 했던 노트입니다. 노트를 꺼내서 제 생각을 막 적어보기 시작했어요. 막 적어나가다 보니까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냥 생각을 적기 시작했을 뿐인데 머릿속에 점점 정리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동안 고민만 하던 문제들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생각을 막 기록하다 보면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그러기 위해서 지금 내가 해야 할 것들이 뭔지 점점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도 하루 10분이라도 좋으니까 아무런 방해 없이 누구의 방해도 없는 생각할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에이, 설마 이런 게 되겠어? 라고 생각되는 정말 그런 작은 습관과 그 시작이 삶을 정말 바꿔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생각을 더 깊게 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독서하기예요. 책은 단순히 정보를 얻는 도구가 아니라 책은 새로운 방법들이나 새로운 생각으로 확장을 시켜주기도 하거든요. 우리가 평소 일상생활에서 느끼거나 볼 수 없는 것들을 경험할 수도 있게 되고요. 저는 작년까지만 해도 평소에 책을 한 권도 읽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제가 1년 동안 100권 이상의 책을 읽었는데요. 처음에는 단순히 성공 비법 같은 걸 기대하고 읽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왠지 책에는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근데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모든 책들이 저에게 동일한 질문을 던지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넌 어떤 삶을 살고 싶어? 그러기 위해선 넌 지금 뭘 해야 하는 것 같아? 너의 어떤 부분을 변화시켜야 될 것 같아? 이런 질문들을 던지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때부터 저는 책을 읽을 때마다 제 삶에 대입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내가 정말 원하는 건 뭐고 이 작가가 말하는 가치는 내 가치랑 어떤 차이가 있을까? 이런 질문을 생각해보면서 읽다 보니까 책 한 권이 그냥 정보 덩어리가 아니라 내 삶을 위한 대화 상대가 또 되어지더라고요. 여러분도 책을 읽을 때 이런 질문을 던져보시는 습관을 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이 내 삶에 어떤 영향을 줄까? 내가 지금 고민하는 문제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하면서 책을 읽으면 절대 잊혀지지 않습니다. 책을 읽어야 한다는 것은 머리로는 너무 잘 알지만 습관이 잘 잡히지 않은 분들은 아직 독서하는 습관이 잡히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제가 진행하고 있는 독서 습관 모임을 함께 해보세요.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깊이 있는 생각하는 시간을 갖고 싶다면 책도 읽고 글을 쓰는 걸 꼭 함께 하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말하는 글쓰기는 절대 거창한 글쓰기가 아닙니다. 일기처럼 하루를 기록하거나 플래너에 간단한 메모를 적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핸드폰 메모장에 간단한 기록을 하는 것도 너무너무 좋고요. 저는 최대한 떠오르는 모든 생각들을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기록해두지 못해서 휘발되어서 날려버린 생각들도 참 많습니다. 남들에게 보여주려는 글이 아니기 때문에 대충이라도 생각을 정리해둔다면 그 기록들은 나중에 어떻게든 쓰여지게 되더라고요. 잠들기 전이나 다음날 오전에 오늘 해야 할 일들을 적으면서 내 하루가 어디로 흘러가는지 정리하는 시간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오늘은 뭐 했다, 뭘 느꼈다 같은 단순한 기록이었는데 점점 더 솔직하게 제 감정과 생각을 적게 되더라고요. 그게 쌓이다 보니까 과거의 저와 지금의 제가 얼마나 달라졌는지도 보이고 무엇보다 내가 앞으로 가고 싶은 방향이 점점 더 선명해지게 됩니다. 또 놀라운 건 글을 쓰다 보면 생각하지도 못했던 아이디어도 종종 떠오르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일기를 막 쓰고 있다가 아, 이런 방식으로 일해보면 더 좋았겠다 하면서 업무 아이디어가 떠오른 적도 있어요.
오늘 하루 내가 가장 잘했던 건 뭐지? 내가 가장 아쉬웠던 건 뭐지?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면서 답을 글로 적어보는 거예요. 이 작은 습관이 나를 이해하고 성장시키는데 정말 정말 큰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렇게 평소에 좀 생각을 좀 깊이 있게 하려고 하고 책을 읽는 걸 통해서 글을 쓰는 걸 통해서 꾸준히 해보면서 제 삶에 정말 많은 변화를 느꼈어요. 제가 예전에 굉장히 불안한 시기가 있었는데 내가 하는 일이 맞는지도 모르겠고 이렇게 살아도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열심히만 살고 있었던 제가 불안이 굉장히 높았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때 플래너를 쓰고 목표도 점검해 나가면서 간단한 일기를 쓰기 시작하면서 생각이 정리가 되면서 점점 마음이 안정이 되더라고요. 걱정만 하는 게 아니라 생각을 통해서 방법을 점점 찾아 나가는 거죠. 이 작은 습관들이 내 삶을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준 것처럼 여러분도 책을 읽고 글을 좀 쓰면서 생각을 정리하는 방법으로 다른 사람이 아닌 진짜 나를 위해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생각할 시간은 우리에게 여유를 주고요. 책을 읽으면서 그 생각을 깊게 만들어주고 글쓰기는 그 생각을 정리하고 실현하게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를 통해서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을 찾고 나만의 길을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처음엔 어색하기도 하고 느리게 느껴지기도 하고 잘 되지도 않을 거예요. 습관을 만든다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삶이 조금씩 바뀌어지는 걸 느끼시게 될 거예요. 오늘부터 나만의 생각 정리 루틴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아주 아주 작은 것부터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조금씩 이 하루를 꾸준히 쌓아 나가시면 여러분이 원하는 모습과 삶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